결혼 두 달 전 지하철에서 남자친구의 한마디를 듣고 파혼을 결심했습니다. 어제 퇴근길 만원 지하철 안에서 임산부 배지를 단 분이 저희 앞에 힘겹게 서 계셨습니다. 저는 남자친구에게 눈치를 주며 자리 좀 양보하자고 속삭였죠. 하지만 남자친구는 못 들은 척 눈을 감더군요. 제가 보다 못해 일어나려 하자 남자친구가 팔을 세게 붙잡으며 속삭였습니다.
가만히 있어. 괜히 나서지 마. 누가 양보하겠지.
그러나 몇 정거장이 지나도 아무도 그분께 자리를 양보하지 않았고 그분은 배를 감싸쥔 채 식은땀까지 흘리셨습니다. 결국 전 남자친구의 팔을 뿌리치고 일어나 그분께 자리를 양보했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제 귓가에 들려온 남자친구의 차가운 한마디가 제 심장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혼자 착한 척은 다 하고 나만 나쁜 놈 만들어? 임신이 벼슬이야? 힘들면 택시를 타든가. 왜 남의 자리 뺏고 난리야?
지하철에서 내리자마자 저는 따져 물었습니다. 하지만 돌아온 대답은 더 가관이었죠.
그렇게 남들 눈치 보면서 살면 우리만 손해봐. 너 나중에 임신해도 절대 저러지 마라.
집에 와서 무심코 본 남자친구의 에스엔에스에는 봉사활동을 하며 환하게 웃는 사진들로 가득했습니다. 그 가식적인 미소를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. 이런 사람과 평생을 함께할 자신이 없습니다. 제가 파혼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.